왕의 길은 라인이죠. 어! 어! 얼랄랄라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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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! 아니 겁나 두, 두드려 맞잖아. 힐러들 내가 이렇게 맞는 동안 뭐 하는데. 죽어버려. 대기. 어 나이스. 궁 채웠고. 뭐야 이건 또. 올려해야지. 아! 아! 나이스! 죽여버려! 내 거야! 그대들의 내 방패라네.
뭐지?
아 역시 왕의 길은 라인이지. 막았고? <laughs> 막았지요? 아! 후후! 아 라인 수준 떨어져서야 원. 내 근육 좀 볼 텐가. <laughs> 떨어지 안 떨어 안 떨어져도 되는데 이렇게 낙사해도 애들은 나한테 정치 못해. 왜냐하면 밀어버렸거든 내 독에. 어 나 근데 또 궁극기 차는데? 아 이게 실력이라고 설마? 아닐 에이. 왜 그러는가? 내 근육 좀 볼 텐가? <laughs> 컨셉 중이 아니라 라인하르트라네. <laughs> 오 막아버리고. Healing, healing. I need healing man. You angry guys.
뭐야 이건?
아, 힐 주세요. 야 내가 다 해놓은 건 니들이 망치면 어떡해. 니들이 자꾸 뿌리면 어떡하냐고. 난나 난나 난나난나난나나. <laughs> 아, 오케이 깨웠어? 깨웠어? 깨웠, 깨웠냐고. 헛! 아! 나 시프트 있는데. 오 나이스! 눈 밑에 팔, 물파스. 근데 개 아프겠는데? 왜 눈 밑에 물, 물파스는 무슨 생각으로 한 거지? 겁나 패기! 안돼! 안돼! 음. 내가 뒤, 뒷라인 물어주잖니. 왜 안 들어가? 아! 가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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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지.
야, 궁 써봐. 빨리 빨리 가.
아, 나 죽는다.
죽으면 안 돼.
아니 파티 메르시를 하면 난 얼마나 힘들라고. 아, 난 졌어요. 아!
동시 네 명 동시 처치.